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유해진 씨와 함께한 영화 추석 특선으로 정말 많이 만났는데요. 오늘 또 만나니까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laughs> 지금 유해진 씨 부끄러우셔서. 예예. 이준 씨 모십니다. 충무로의 블루칩. 오늘 아주 산뜻하게. 자, 시선 오른쪽 그리고 정면. 오늘 굉장히 댄디한 예, 느낌의 의상을 입고 오셨는데요. 왼쪽도 좀 봐주시고요. 이준 씨 아래쪽. 이 잘생김은 영화에서 볼 수 없는. 자, 이준 씨 거기 계시고요. 운명이 뒤바뀐 두 남자 유해진 씨 다시 모십니다. 이 두 분의 삶이 바뀝니다. 시선, 네, 유해진 씨가 리드해 주십니다. 아, 지금 유해진 씨가 너무나 멋지게, 네, 끝까지 의심하라. 네. 유해진 씨 계셔야 됩니다. 자꾸 어딜 가세요? 예, 예. 자, 감독님 모십니다. 자, 이계벽 감독님과 유해진 씨, 이준 씨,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이 영화 럭키가 세 분에게 럭키를 전달해 줄 거란 믿음이 생깁니다. 정면 감독님, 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고요. 어, 파이팅 안 하고 특별히 럭키 good luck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luck. 예. 초특급 반전 코미디 럭키 good luck. 감사합니다. 이계벽 감독님, 유해진 씨, 이준 씨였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초특급 반전 코미디 영화 럭키 제작 보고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